단계인 이제 요 내용을 좀 연습을 하셔서 practice 보면 한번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도록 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포인트 2 서술적으로 넘어갈게요. 뭐 얘기 되게 쉬워요. 서술적인 것은 이제 뭐 문장 she married 읽어봅니다. 자, 소리 내시면은 she married a very nice young <laughs> architect from New York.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많이 설명했죠. <laughs> 궁금하지 않은 것까지 너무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 필수 정보 없어요. <laughs> 근데도 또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인 정보라는 거죠. 그때 숨을 쉬고 그다음에 who를 넣고 she met on a bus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who에서 가로 열고 무슨 사절인 거 맞고요. 형용사절인 건 맞아요. 근데 추가적인 정보지 필수 정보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 쉼표 처리를 해주시고 who를 쓴 다음에 who가 명사 역할을 하죠. 종속절 안에서 대상어 역할, met의 대상 역할을 하고 있는 거 그런 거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필수냐 추가냐 그런 것을 쉼표로 구분해 주는 거고 또 하나의 차이는 이 who를 that으로 바꿀 수 없다. 예, 그게 큰 차이인 거죠. 서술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를 that으로 바꾸지 않는다. 그다음 그 밑에 문장 He arrived with Owen 하고는 자, 그러면 그가 오웬하고 돌아왔다 하면은 그 오웬이 누군지 우리 서로 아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웬이 누군지에 대해서 수식을 이러이러한 오웬 이렇게 해줄 필요는 없어요. 예. 고유명사는 이렇게 한정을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서술적으로 수식을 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저는 옛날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뭐 제가 공부를 좀 하면 좀 더 열심히 하면 문법을 아니면 저 대학 때 배운 것 같기도 하고 그 관계대명사 편 가면 되게 복잡했고 거기서 뭐 이때는 꼭 이래야 돼, 저때는 꼭 저래야 되고 막 이런 거 되게 많았고 그 중에 하나로 고유명사는 항상 서술적으로 수식해라 이렇게 써 있었어요. 그러면은 마음이 답답하죠. 왜 왜? 일단 서술이라는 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또 하필이면 그 안에서 고유명사는 항상 서술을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 굉장히 답답했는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President Obama, 만약 오바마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러이러한 오바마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괜찮은 거예요, 이상한 거예요? 다른 오바마 말고 이러이러이러한 <laughs> 어디 어디에 사는 오바마 또는 미국의 대통령인 오바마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이 아닌 오바마와 미국의 <laughs> 대통령인 오바마를, 응? 헬렌 켈러 이래놓고 그럼 우리가 헬렌 켈러가 누군지 벌써 다 머릿속에 그림 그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who를 써가지고 이러이러한 헬렌 켈러는 이렇게 말을 해주면은 우리가 벌써 다 아는 정보에 대해서 새롭게 규정을 한다는 듯이 mom 이래놓고 자기 어머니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우리 엄마는 그러면 이러이러한 우리 엄마 말고 딴 저러저러한 딴 우리 엄마가 있는 것도 아니면서 어? 그러니까 a man하고 who 어쩌고 저쩌고 하면 a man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그 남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엄마라든지 또는 뭐 이렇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에 대해서 새롭게 한정을 한다는 것은 <laughs> 되게 불필요한 일이다. 그래서 한정을 할 일이 아니라 그때는 뭐를 해줘야 된다. 그냥 추가 정보를 주는 거죠. 그래서 고유명사나 남들이 이렇게 잘 아는 것에 대해서 쉼표를 찍고, 그래서 오바마 한 다음에 쉼표를 찍고 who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그 사람이 이렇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좀 삽입을 해주는 식으로 가야지. 됐어요.